가장 많은 질문이 이월 이십팔일까지 소명 안 하면 과태료 처분이 있냐, 이 내용인데 과태료 없습니다. <laughs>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월 이십팔일까지 날짜를 정해준 거는 날짜를 정해야만이 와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날짜를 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월 이십팔일까지 소명하지 않아도 과태료 처분은 없다. 걱정하지 말라. 네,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체 무엇을 소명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읽어보면 잘 나와 있는데 농지 원부는 주소지에 있잖아요. 그리고 농지 대장은 농지 소재지로 이제 이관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농지 원부에 있는 내용이 뭔가 틀리면은 와서, 어, 소명을 하고 그 내용을 바꾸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현재 농지 원부의 임대차 정보가 틀릴 경우에는 얘기를 해라. 그리고 자경인지 음영인지 그리고 휴경인지 임대차인지 이런 게 지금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것을 소명하고 있는 사실 그대로 바꾸라는 내용입니다. 농지 원부가 주소지에 있기 때문에 농지가 멀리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주소지에서 미리 바꿔 놓으면 이게 농지 대장 그대로 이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적으로 좀 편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사월 십오일 전에 하는 게 좋죠. 농지 대장이 사월 십오일 날 농지 소재지로 이관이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사월 십오일 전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질적으로는 임대인데 자경으로 쓰여진 경우도 있잖아요. 이럴 때면 처벌 있나 이런 걱정을 하시는데 그런 처벌 없으니까 마음 편안하게 가서 농지 원부의 내용이 틀리면, 어, 사실대로 이제 바꾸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지에 있는 내용이 틀릴 경우에 받으셨으니까 뭔가 틀린 경우에 그거를 소명하고 올바르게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니까요. 겁내지 마시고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질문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농어촌공사를 통해서 임대하는 게 기본 오 년이거든요. 그럼 오 년 동안 못 파는가 이런 걱정도 많으시거든요. 정답을 얘기하자면 팔 수 있습니다. 네, 팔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단지, 어, 계약하실 때 임대인과 미리 이걸 협의를 하시고, 그리고 매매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어, 임차인하고 지금 곡식을 심어놨거나 뭐 과실을 심어놨을 경우에 이 추수가 완료된 이후에 매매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서로 미리 협의만 된다면 농어촌공사에서 계약을 해지해주고 네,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고 합니다. 단지 약간 위약 수수료는 생깁니다. 왜냐하면 오 년 동안 계약을 했는데 뭐 중간에 그만두는 거니까요. 어, 농어촌공사에 위약금은 지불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매 가능하니까요. 어, 편안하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도 많았죠. 사자마자 임대 수탁이 가능하느냐, 농어촌공사에 맡길 수가 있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좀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농어촌공사 입장에서도 실질적으로 농지는 농업 경영을 할 사람이 사는 건데 농업 경영하지 않고 바로 농어촌공사에 맡긴다는 것은 약간 투기성이지 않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보수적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질병이나 취약 그리고 뭐 취업이나 이런 사유로 어, 농사를 짓지 못할 상황이 됐기 때문에 임대 수탁을 맡긴다, 어, 이런 타당성 있는 이유가 있으면 매매하자마자도 네, 임대 수탁이 가능하다, 이렇게 약간 보수적이지만 가능하다는 건 대답을 들었거든요. 어, 이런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농어촌공사와 의논해 가지고요, 사시고 어느 적당한 기간에 어, 임대 수탁을 맡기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정말 빨리 발전을 해왔잖아요. 우리가 해방 이후에 대부분 우리나라의 주된 사업이 농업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일제 강점기 때 너무 수탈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래서 소작인들이 너무 고생이 많았기 때문에 농지 개혁이 일어나면서 또 헌법이 만들어졌고 그 헌법에 근거해서 농지법이 만들어졌는데 헌법 백이십일 조에 소작제도를 금지한다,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작제도는 땅을 빌려주고 돈을 받는 게 이제 소작제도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땅을 빌려주고 돈을 받는 이런 소작제도를 금지한다고 이제 헌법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농지법이 그걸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 농지라는 거는 식량을 생산하는 거잖아요. 요즘은 많이 수입을 하긴 하지만 어떤 극단적인 상황을 생각할 때 모든 사람이 농지에서 식량을 생산 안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다 굶어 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농지에 농사를 안 지을 경우에는 강제처분 명령을 내려가지고 강제로 매수를 해서 나라에서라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근본적인 거는 이렇게 농지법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 일은 안 일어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처분 명령 제도가 농지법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처분 명령이 바로 내려지지 않습니다. 처분 명령은 육 개월 안에 이제 처분 명령이 있는 건데 처분 의무 명령이라고 일 년간 기회를 줍니다. 그 기간에 내가 농업 경영을 다시 하게 되면, 농사를 잘 지으면, 예를 들어 임대차를 잘 주면 처분 유예를 해줍니다. 삼 년 동안 잘 농사를 지으면 처분 명령은 없어져요. 그래서 충분하게 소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충분하게 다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걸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에 땅을 사신 분들은 네, 농지법이 적용이 안 되니까요. 사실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것도 참고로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처분명령 정말 있습니다. 많이들 이제 행정소송도 하는데요. 처분명령이 내려진 이후에는 방법이 없다고 하니까요. 빨리 농사를 지어가지고요. 어, 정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처분 의무 명령 프로세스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시구읍면에서 이거 불법을 발견하고 뭐 신고를 당한다든지 누군가 신고를 하면, 네, 지금 포상금 제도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농파라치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신고를 당하면은 이제 서면으로 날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일 년 동안 처분 의무 명령 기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일 년 안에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면 이게 삼 년간 유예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간에 되돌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기간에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처분 명령이 내려져요. 그러면 처분 명령은 육 개월 안에 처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안에 처분 안 하면 공시지가의 이십오 퍼센트 금액에 해당하는 벌금을 매년 먹이는 거예요. 매년. 결국은 청문을 잘해가지고 농사를 짓거나 그 전에 처분 의무 명령 기간 일 년 동안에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거를 정상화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어, 유예를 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겁내하지 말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이걸 정말 투기로 사가지고 농지를 아예 관리 안 하시는 분, 재촌도 안 하고 자경도 안 하고 농사도 안 짓는 분들은 처분 명령 내려줄 수밖에 없거든요. 앞으로는 농지를 매수하는 것도 관리하는 것도 그리고 매도하는 것, 이 모든 프로세스를 잘 해야만이 수익률도 높일 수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도시농부로 제대로 살아가면서 행복한 농사일을 하면서 또 투자 수익률을 얻어야만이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농지법도 알고 또 농지를 관리하는 방법도 알고, 이왕이면 내가 농사를 잘 짓는 것도 배우고요. 그리고 양도할 때 양도세도 잘 배워가지고 수익률도 많이 높일 수 있도록 눈과 귀를 좀 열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농지대장으로 변경되는데 사실은 아주 많은 게 개정이 된 게 아니거든요. 농지 취득할 때 이제 좀 까다롭게 보겠다는 것, 그리고 농지 관리하는 거 까다롭게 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지금 이미 농지를 취득하신 분은 관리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재촌 자경 하시는 분들은 아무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이제 약간 탁해지 되는 거는 이제 관외 거주자, 부재지주죠. 땅은 뭐 전라도에 있는데 주소지가 서울이다, 이런 분들은 모든 필지를 전수조사할 수 없기 때문에 부재지주들이 이제 문제거든요. 그래서 재촌하지 않은 분들이 가장 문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농지를 갖고 있는데 재촌하지 않는 분들은 특별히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 투기 지역에 있는 분들은 재촌 자경하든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농지 관리를 잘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농파라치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농촌에 있는 이웃들과 잘 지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장님에게 인사도 드리고요. 우리가 농촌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외지에서 사람들이 들어오면 약간 거부감을 가져요. 그런 거부감을 갖지 않도록 예의 바르게 하시고, 그리고, 어, 내가 다가가려고 이렇게 하셔야만이 행복한 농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 지역에 있는 분들에게도 많은 부탁을 드리는데요. 사실 도시민들이 농촌에 오지 않으면 농촌의 지가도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농지법 잘 배우셔가지고 좀 불합리한 것들은 이제 이장님을 통해서 의원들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농지법을 개정하자 <laughs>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로 가족 간의 임대차를 불법으로 하는 건 너무 심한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투기를 할 수 있는 어떤 고위공무원들, 도시계획에 대한 내부 정보를 잘 알고 있는 분들은 강력하게 처벌 있는 조항을 농지법에 넣어야 됩니다. 이런 얘기도 이렇게 시의원님들에게, 국회의원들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불합리한 농지법은 농민들이 얘기를 해야 이게 빨리 개선이 되거든요. 도시민들이 농지를 행복하게 경영하고 경작할 수 있도록 농민들이 도와줘야만이 농촌이 활성화되는 거고 농촌이 살아나는 거잖아요. 농촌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야 농지 가격도 올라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시민이 농촌을 갈 때 좀 행복한 마음으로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일곱 가지 Q and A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요. 계속해서 Q and A 받아가지고요, 다시 한번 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댓글로 그리고 전화로 가장 많은 것을 추려가지고 여러분에게 답변 드렸습니다. 자, 농지법 강의를 일 조부터 육십사 조까지 업데이트 하고 있으니까요. 농지법 보시고 공부하시고 앞으로 농지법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농지 소유자들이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